이루치를 못 해가지고 난리 나가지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건 장난 삼아서도 특히도 이렇게 하, 하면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음주운전도 하지 말라는 이런 그런 이치를 알고 이런 그런 행위를 하면 좋은데.
네. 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이번에는 일반인들이 함부로 하면 안 되는 무속행위들이 있지요.
음. 네.
예.
네, 그 무속행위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.
글쎄요, 거기 우리 그, 그 무속인들도 그 다 같은 사, 인간이잖아요.
예.
다 같은 사람이 맞기는 하지만도 우리 딸애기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앉아 기도 생활도 하고 또 제자로서 어떤 일을 계속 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눈에 안 보이는 어떤 그런 기가 돌아 있어야.
음, 그쵸. 네. 음.
그래서 제자들한테는 특히나 머리를 손을 댄다라든지 이렇게 어깨를 몸에 타치하는 걸 싫어해요. 내 몸에는 항상 다른 신령님들이 앉아 이 왕래를 하기는 몸주락 하잖아요.
아, 어, 예, 예.
그래서 왕래를 하고 있는 것이 많은데, 어, 무속을 행위를 할 때가 우리가 어떤 부정을 치던 어떤 행위를 할 때는 그 인간으로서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. 그 옛날 이야기인데요.
네.
옛날에는 요새는 그거 굿땅에 구청에서 이렇게 굿을 하는데 옛날에는 집에서 했어.
오,
음.
아유, 마루천에서.
집에서요?
예, 마루천에서 이렇게 뭐 마루라든지 집에 마당에 이렇게 깔아놔놓고 이렇게 하는데, 그래 하다 보니까 동네에 앉아 뭐 아주머니들이 좀 이렇게 싱겁고 흉내내를 잘 내는 사람이 있잖아요.
<laughs> 아, 무속인 흉내를.
그렇지. 그래서 앉아 몇 명이 앉아 뭉치 있다가 야 아래 깨져 누 집에 앉아 굿을 하는 이렇게 하더라 하면서 대나무 하나 있는 걸 꺾고 가지고 앉혀주고 그거 바가지 엎어놓고 이를 장난 정말 신이 내려봤어요.
<laughs> 예, 예. 음, 진짜로 내린 거예요?
예, 진짜 이제 귀신이 덮어서 가지고 막 하기는 했는데 이걸 이루치를 못 해가지고 난리 나가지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
예, 예. 음, 음,
그래서 그런 건 장난 삼아서도 특히도 이렇게 하, 하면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.
뭐 보통 일반인들 요즘에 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상문 안 가지만 원래 상문 기무조 많이 가시잖아요.
네.
갔다 왔는데 뭐, 뭐 소금이나 비방은 분- 저희가 알려드려요. 뭐 소금 이런 거 넣어가는 건 괜찮아요. 갔다 와서 뭐 속이 안 좋고 조금 안 좋아가지고 본인 스스로 뭐 무당들 하는 것, 무당들 하는 짓이라 하죠. 뭐 칼을 몸에 대고 칼을 베고 자고 칼을 던지고 이런 행위는 사실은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
음, 음,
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어, 나쁜 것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그 기운을 이기지 못하면은 오히려 그게 저한테 더 깊숙이 들어오기 때문에 함부로 안 하시는 게 맞으세요.
음. 네.
그러니까 올바르게 처방하시고 올바르게 하시는 게 좋으세요.
고사를 지내는 거는 땜을 한다는 의미거든요.
아, 이렇게.
그래가지고 고사를 지낼 때 꼭 쓰이는 것이 뭐냐 하면은 그거 계란이 많이 쓰여요.
계란이요?
야, 계란, 막걸리.
일반인들은 모르시죠.
예.
오, 저도 몰랐어요.
예. 계란을, 마, 계란을 쓰고, 계란은 뭐냐면 차 발통에, 네 발통에 놔두고 막걸리를 붓고 지나가잖아요.
네. 음.
그러면 계란이 깨어지거든요.
예, 예.
그래, 그것이 이제 하나의 어떤 땜인데, 양밥인데, 그 양밥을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, 그 계란을 오행으로 풀면은 그 못이 돼요.
음. 네. 네.
금, 금쪽이, 금이라 해가 못이 되고요.
음.
그러니까 그러면은 차 발통이 그 못들을 지나가시니까 차가 빵꾸를 났으니까 큰 사고가 이미 났고 지나갔기 때문에 앉아 안 일어난다는 의미고요.
네. 네.
그리고 술을 붓는 거는 앉아 그 지신한테 벗기도 하지만 또 요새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도 하지 말라는 이런 그런 이치를 알고 이런 그런 행위를 하면 좋은데, 그런 것도 모르고 하다 보면 음하게 하다 보면 하면 효과 없이 또 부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
음. 네. 네.
왜 그러나 하면은 그게 이제 차고사지만 상거리에다가 이렇게 많이 지내는데 그 터전에도 나쁜 기운이 있을 수 있잖아, 그죠?
음. 음. 네. 네, 그쵸.
그렇죠. 그, 그 터전에서 나쁜 기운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나쁜 기운도 걷어내고 그런 행위를 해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그 차려놓고 하다 보면은 거기에 있는 나쁜 기운들이 더욱 아니 뭘 그게 생겼다고 하면서 달 들어가지고 따라 들 수가 있으면은 그러면 도부 사고가 나요.
음. 음.
안 좋은 일이 있고.
어, 그리고 간단한 팁을 또 알려주시고 참고해주신 우리 소원아씨 선생님. 어떻게 보면 케미가 두 분이 찰떡궁합이세요.
네.
<laughs> 역시나 저번 시간에 이어서 좀 계속 부럽기만 하네요, 제가.
네.
<laughs> 네, 그럼 다음번에도 좀 이와 같은 좀 신선한 컨텐츠로 이 두 분과 함께하는 컨텐츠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